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는 조금 일고 있습니다. 비교적 오래 사는 동물 중에 거북이 있습니다. 거북이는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느긋하지요. 소나기가 쏟아지면 거북이는 머리를 몸속으로 넣고 가만히 있습니다. 햇빛이 쏟아지고 더우면 그늘에 쉬어갑니다. 그렇게 느긋한 성격의 거북이는 몇백 년을 사는 장수 동물이지요. 그런데 맹수는 성질이 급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맹수는 오래 살지 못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질이 급하고 화 잘 내고 버럭하고 하는 사람 오래 살기 어렵습니다. 느긋하고 참고 인내하는 그런 사람이 장수합니다. 우리 인생이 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이 더 많겠지요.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일을 느긋하게 버티고 이겨내는 사람이 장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화나는 일도 있고 깝깝한 일도 있고 불편한 일도 있고 그렇지요. 그렇다고 그럴 때마다 화만 버럭버럭 내고 성질 부리고 그러면 그 일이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참고 견디고 기회를 봐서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면 세월 이기는 불행도 없습니다. 다 세월이 해결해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은 하늘이 주는 것이고 행복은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행복은 누가 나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면서 행복 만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